최근 미국의 샵프리미엄 아울렛에서 삼바 멕시코 모델이 10% 할인에 프로모션 코드 입력 시 추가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현재 국내 모 쇼핑몰에서는 같은 모델이 22만 9천 원이었는데 직구를 할 경우 54달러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차이가 3배라니 국내 쇼핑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붐온 존버단 뉴욕걸즈의 김가연입니다. 아붐온, 아디다스의 봄은 온다라는 뜻이죠. 요즘 아디다스 삼바가 다시 유행템으로 자리 잡으면서 아붐왔, 아디다스의 봄은 왔다로 밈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만큼 요즘 가장 핫한 운동화 브랜드가 바로 아디다스입니다. 그래서인지 뉴욕걸즈 채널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아디다스 삼바 직구 방법을 알려달라는 요청이 들어왔어요. 직구 해결사 뉴욕걸즈가 아디다스 영국 공홈에서 직접 비건 삼바와 삼바 OG를 구매해봤습니다. 삼바가 왜 인기인지 꼼꼼하게 리뷰해보고 영상 끝부분에는 아디다스 영국 공홈에서 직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요즘 아디다스 신발이 굉장히 붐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유행하고 있는 아이템으로는 가젤, 삼바, 그리고 슈퍼스타 등이 있습니다. 새로 출시된 모델은 아니고 예전에 유행했던 아이템들인데 최근 MZ세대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면서 유행템으로 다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바는 블랙핑크의 제니가 신어서 요즘 제일 인기가 많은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저도 제니님이 신은 거 보고 사고 싶어지더라고요. 제니가 신은 모델은 삼바 중에서도 비건 삼바 모델인데요. 발매가는 약 90달러로 한화 12만 9,600원으로 출시됐습니다. 최근에는 resell가가 많이 올라서 여자 사이즈 기준 20만원, 남자 사이즈 기준 17만원 정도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비건 삼바는 기존 천연 가죽에서 비건 레더로 제작이 되었고 깔끔한 단화 스타일의 앞코 부분은 약간의 스웨이드가 된 게 포인트예요. 보시는 것처럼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 매력적인 운동화입니다. 와이드 팬츠나 원피스, 스커트 등에게 잘 어울려서 휘뚜루마뚜루 다양하게 활용하기 정말 좋아요. 삼바의 인기는 원래도 높지만 비건 삼바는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다 보니 대체품으로 다른 모델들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삼바 OG입니다. 삼바 OG는 full grain leather에 스웨이드 소재를 결합한 것이 특징인데요. 여기에 컬러가 다양한 것도 인기 요소 중에 하나예요. 전 이번에 블루 컬러를 구매해봤는데 좀 밋밋하게 입었을 때나 포인트를 줘야 할 때 너무 유용하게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쌀쌀해지는 계절에는 비건 삼바도 좋지만 이런 따뜻한 소재감의 삼바 OG도 추천드려요. 삼바는 발볼이 좁게 나오기로 유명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사이즈를 사야 할지 고민이실 텐데요. 최소 반업 정도는 하는 걸 추천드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발볼도 굉장히 넓은 편이고 와이드 팬츠를 자주 입다 보니 한 사이즈 up해서 250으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고민했던 것보다 잘 맞고 팬츠를 입었을 때도 잘 보여서 굉장히 잘 선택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내가 칼발이다 하시면은 반 사이즈 정도, 발볼이 좀 넓은 편이다 싶으면 한 사이즈 정도 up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요즘 인기가 제일 많은 우리 삼바 친구들 어떻게 직구해야 할까요? 아디다스는 주로 미국이나 영국 등에서 구매를 하는데 최근 미국의 샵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삼바 멕시코 모델이 10% 할인에 프로모션 코드 입력 시 추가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현재 국내 모 쇼핑몰에서는 같은 모델이 22만 9천 원이었는데 직구를 할 경우 54달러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차이가 3배라니 국내 쇼핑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우리도 해외 직구에 도전해봐야겠죠. 삼바 영상을 준비하면서 2주 동안 두 눈 크게 떠본 결과 영국 아디다스 공홈이 재고가 가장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영국 아디다스 직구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구글에서 아디다스 영국 공홈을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제일 위에 adidas.co.uk라는 주소가 적힌 사이트가 보이는데 그걸 클릭합니다. 영국 공홈이라서 언어는 당연히 영어로 돼 있지만 크롬이나 웨일을 이용하시면 영어에서 한국어로 쉽게 바꾸실 수 있어요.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Become a Member 회원 등록을 눌러주세요. 페이스북이나 구글 메일로 계정을 만들어도 되고 바로 밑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다른 이메일 주소를 넣어서 계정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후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계정 등록이 완료됩니다. 계정이 등록되었다면 이제 쇼핑을 즐길 차례겠죠? 검색창에 본인이 원하는 모델을 입력하고 검색해보세요. 원하는 모델을 찾았다면 색상과 사이즈를 확인하고 결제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배송지 입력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이름과 성을 순서대로 적어주세요. 아참! 영국은 사서함 번호를 영문 이름 옆에 기입해야 합니다. 만약 이름 옆에 입력이 안 된다면 Street to 다음에 입력하세요. 배송지는 뉴욕걸즈 홈페이지에서 영국 배송 대행지 주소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한 뒤 스탠다드 딜리버리를 선택한 후 결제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전화번호까지 꼼꼼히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세요. 카드 대금 청구지와 배대지 주소가 다를 경우 박스를 체크해주시고 이후 본인의 실제 주소를 영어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모든 정보를 다 입력하였다면 이제 Review and Pay 버튼을 클릭해서 결제하기 창으로 넘어가면 되는데요. 이곳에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그리고 카드 뒷면에 적힌 숫자 3자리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지금 사용하는 카드를 계속 사용하고 싶다면 아래 카드 저장에 동의를 해주시면 자동적으로 저장된 카드로 편리하게 쇼핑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구매 제품과 배송지, 카드 정보 등을 꼼꼼히 살펴본 후 결제를 완료합니다. 공홈에서 모든 결제가 끝났다면 이제 뉴욕걸즈로 넘어와서 배송대행 신청을 진행하면 됩니다. 뉴욕걸즈 사이트에 로그인을 한 후 화면 상단의 배송대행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주의사항을 확인하고 동의한 후 주문하신 물류센터를 선택해야 합니다. 저희는 영국으로 했으니 영국을 선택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배송대행 신청하기를 누르고 개인 이름과 개인 통관번호를 확인하고 그 외에 제품을 배송받을 개인정보를 기입해주면 됩니다. 합배송으로 한 번에 배송받기를 원하신다면 꼭 신청서 한 장에 모두 기재해 주셔야 해요. 신청서에는 제품명, 주문번호, 브랜드와 구입처 등을 모두 작성해야 하고 이미지는 구매한 제품의 이미지를 저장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밑에 있는 택배 번호는 쇼핑몰에서 배송이 시작되면 메일 등으로 안내해주기 때문에 수시로 공홈이나 메일 등을 확인 후 꼭 추가로 입력해야지 누락이 되지 않아요. 만약 추가로 입력해주지 않으면 no data로 등록될 수 있으니 잊지 말고 입력해야 합니다. 입력한 내용이 모두 맞는지 확인한 후 신청 완료를 누르면 아디다스 삼바 직구가 마무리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보고 싶은 제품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뉴욕걸즈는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 리뷰를 유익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안녕!